반갑습니다. 본류대티비입니다. 아, 오늘 오전에 일이 조금 빨리 끝나가지고 어, 튈까 말까 고민을 막 하고 있다가 오늘 그 앞에 영상에 나온 우리 조봉암 명인님 모시고 또 한번 가깝게 뛰어보았습니다. 자, 오늘 찾은 곳은 지세포, 똑같이 지세포인데 내만에 위치한 아, 옥림이라는 곳에 위치한 어장줄자리라는 곳에 오늘 하산해봤습니다. 아, 지금 남은 시간이 약 한 두 시간 삼십 분, 세 시간 조금 안 돼요. 예, 그래서 빨리 해가지고 빨리 한번 마리수 채우고 퇴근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다른 거 필요 없이 파우더 하나, 빵가루 네 장, 미끼도 빵가루만으로 낚시하는 걸로 오늘 한번 컨텐츠를 한번 잡아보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형님 오셨다. 자, 오늘도 채비 뭐 별거 없습니다. 낚싯대 일 호 대 원줄 일 점 오 호, 목줄 일 호, 벵에돔 바늘 삼 호, 이렇게 찌는 어, 제로 알파찌 매듭 하나 걸고 바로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외쳐본다. 자, 고고고고 캐스팅! 오늘 약간 느낌이 그 타임 어택성 낚시라고 볼 수 있겠네요. 타임 어택. 제한 시간 안에 다 조직 비행기입니다. 자, 여기는 좀 멀리 쳐서 물이 좌측으로 가줄 때가 최고의 어, 피크 타임이라 합니다. 오늘 그 물이 올지 네 보겠습니다. 어이구, 바로 한 마리 왔습니다. 오, 좋다. 아, 나도 뭐 입질 들어오는데 쏴. 어허, 나는 빠졌네. 오, 힘 많이 쓴다. 아이고, 역시 지세포 명인 틀립니다. 화, 몰이 많네. 마이클리네. 어이구, 어허, 이거 좋다. 왔다. 어이구, 입질 시원합니다. 뭐 쫙 빠네 그냥 막. 자, 어이구, 씨알 좋다. 어이구, 어이구, 몰감업 삐다. 몰감업 삐다. 몰감업 삐다. 몰감업 삐습니다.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아, 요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 오른쪽 잡아. 아하! 행복하다. 어, 사이즈 좋네. 와, 오, 뭐, 뭐, 뭐. 오, 형님, 수- 오, 우와, 좋다.
아, 야, 나이스. 아,
사이즈 좋죠? 확실하지? 오가, 오가.
아, 야, 이거. 아하.
입질 온다. 온다. 어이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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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있다, 있다. 그렇지, 있지, 있지.
확실하다.
이거 왜 왔어?
어이구, 좋다.
아이고, 웃겨, 웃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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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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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오늘의 복병은 몰이네요. 지금 안 보이는데, 형님. 안 보이면 까야지.
되게, 되게 뭐, 아허, 오호.
와, 또 빠르네, 우리 형님. 어찌 그리 잘 잡노? <laughs>
속공 플레이 우리한테 오지.
확실하다.
그렇지.
어, 어, 뭐, 뭐. 어.
빨리, 빨리잖아.
안 받으세요.
어, 너무 괜찮다.
개 털리는 거 아이가? <laughs> 어,
아,
줄 같이 걸릴 뻔다. 뭘 걸리면서 걸리는가 보네, 형님. 안 빠졌나? 자, 이건 별로 안 큽니다. 자, 하나, 둘, 싸! 싸, 싸! 자, 연타로 들어와 줍니다. 오, 이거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 맛에 벵에돔 낚시 하는 거 알겠습니까? 뭘 떨어져라, 뭘! 하나, 둘, 샷! 왔어. 자, 아이고, 좋습니다.
자, 역시 핀 녀석들은 좀 작네요. 자, 어,
아니, 아니, 못 먹는다.
아,
오케이.
왔다. 좋다. 어이구, 이건 쌀, 씨알이 괜찮다. 더블 히트. 어이구, 어이구.
와.
야, 좋은 녀석 물었습니다. 반갑습니까?
와, 어디 갔어?
아하, 그런 것 같군요. 자, 하나, 둘, 자.
와, 아,
자, 연속해서 계속 뭅니다. 이렇게. 자, 바늘 보이시죠? 좋습니다. 제발 여기서 멈춰라.
마라,
촬영하는 것도 힘들다.
마라, 사람이
카메라를 잠깐 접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비가 너무 많이 오네. 자, 비가 날려서 잠깐 카메라 끄고 낚시 중입니다. 계속해서 물어줍니다. 사이즈가 좀 작네요, 이거는.
괜찮나?
아니요, 작아요. 어우, 예, 괜찮습니다. 아, 자, 비가 멎어서 다시 카메라 켜고 낚시 해보겠습니다.
어, 좋다. 요요요요요요. 아, 피하 있지.
왔어. 아이고, 빠지붙다. 맞죠, 맞죠, 맞죠. 어머, 빵가루 빠지붙다, 씨. 지금, 어, 형님, 형수님한테 지금 털릴 거 생각해 집중을 못한다. 확실하다. 딱 보인다, 그게. 정확하게 보입니다. 우리 형수님한테 나도 혼나겠네. 좋, 재호씨, 무슨 낚시 자꾸가?
싫어. 아, 이제 우와, 나오고 이제 계속 가자고 해가지고.
확실하다. 전화 온가, 이가? 재호씨, 진짜로 재호씨가 전화해서 깨웠어요.
아니다.
그러면 바로, 아, 어, 형수님 죄송합니다. 저 너무 가고 싶어요. 지금 봉이 웃는 얼굴이 너무 좋아서 잘못했습니다. 형수님 아이가? 좋다.
어, 여보. 아이고, 여보. 사랑해, 여보.
왔다. 그렇지. 아, 또 빠졌다. 아하, 오늘 아무래도 저는 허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잡으니까. 많이 잡으니 빠지네. 많이 잡아 빠져나가지고.
그렇습니까, 형님? 역시 우리 형님 칭찬 머신. 저는 주식회사 문제야. 와서?
이게 와.
오오오오.
이게 있다. 정말 잘 내려간대. 오야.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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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다. 얘 좋다.
오, 제일 좋다.
백칠. 오, 야, 오, 파이팅!
<laughs> 마지막 캐스팅 한번 하게 도 가자. 고무고무 캐스팅. 좋다, 잘 들어갔다. 여기서 입질 받아냅니다. 마지막 입질 딱 받아내고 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가 또 계속 옵니다. 이런 악천후 속에서 짧은 낚시 마리수 벵에돔. 유튜버의 삶 이렇게 힘듭니다. 이런 거 보여드릴 수 있는 것만 해도 근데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와서 아, 이거 좋다.
오, 오, 오.
우찌리 잘하노.
화이팅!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확실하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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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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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고, 마지막 캐스팅에 또 한 발 물었습니다. 자, 짧은 낚시지만 오늘 너무 즐겁게 낚시하고 돌아갑니다. 아, 올라와. 어우, 짧은 낚시 힘 좋다. 하나, 둘, 셋! 마지막 고기 정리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님들 짧은 낚시하고 치고 빠지기 낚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상황이 많아지고 이런 좋은 여건, 그렇게 썩 좋은 여건은 아니지만 현재 지금 고기가 많이 있으니까 짧은 낚시에도 마리수 할 수 있게 집중력 있게 한번 낚시해 보시기를 또 한 번 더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 좀 빨리 접고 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시청자님들 사랑합니다. 가자!